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네, 막방이지만 노래방송을 할 거예요. 자, 그럼 해볼게요. 음, 음. 네, 제목은 호랑풍가예요. 설레인 거. 음, 음, 음. 음, 응.
흐르는 저 하늘을 몰아채는 밤처럼 뱃살에 날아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땅에 땅끝까지 넘나드는 공처럼 온 산에 풍물 불이 터지네.
하늘을 몰아채는 밤처럼 회사를 들어 숨어드는 새처럼 하늘 땅끝까지 넘나드는 꿈처럼 온산의 꿈 불이 터지네.
새별은 하늘 속에 개바늘을 찌르네.
세상 그에게 반하게 새들은 입을 열어 폭포수를 드러내.
꽃들은 입을 열어 폭포수를 드러내. 강나루 모여드는 강물이 바라보네. 휘영청 어랑 타령을 하자.
타령을 하자.
굴러가라 하루하루야.
어, 가라 하루하루야.
세월은 산에 깨다 놓은 수선화.
산에 여자는 서라 가라.
장을 하라 바람 바람아. 사랑은 사람은 별을 내네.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넘어가지.
하늘의 달이 넘어까지. 밤아가라 호이호이 가거라.
가라 호이호이 가거라.
창의에 걸린 저 달은 대평가.
대평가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서로 가자 굽이굽이 쳐가자. 새벽의 달 넘어까지.
나까지.
날을 세자 경험 없이 새가자.
세자 세가자
거리에 앉은 새소린 풍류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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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동산을 뛰고 뛰어가는 강아지 하나, 솟대에 앉아 졸랑이는 까마귀 하나, 땡볕에 달궈진 냇물가에 여우 하나, 이 산에 저번 길을 나서네.
하나, 하나, 눈, 하나,
물바다 이슬 맞아 파도를 그려가네.
아, 잠시만요.
밤낮 삼촉 속에 알알이 스며가네. 그 높이 구름 내가 항해를 해나가네. 한백년 가락 소리를 하자.
아, 아, 샤이닝님 어서오세요.
가라.
어, 아이고. 네, 가능하긴 하죠. 어, 어, 어. 어. 전 올해 열두 살이에요.
전 올해 열두 살이고 여자예요. 음. 아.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coughs> 뭐 부르지? 뭐 부를까? 뭐야, 부, 몰라, 부를 게 없어. <laughs> 어, 졸려. 커넥팅 해볼까? 어. 원한이 뭐야? 원한이 뭐야? <laughs> 일단 쳐볼게. 응, 응. 어, 음. 어, 이런 거구나. <laughs> 네. 일, 일, 일단은 틀어볼게. 음. 이게 맞으려는가? 이거 아닌가? 맞나? 몰라. 뭐야 이거? <laughs> 이, 이거 맞아? 잠시만. 이거 맞아? 응. 이거 맞아? 응. 아니, 안 찍어. 응. 카피님 어서오세요. 응. 둘이 어서와. 안녕. 카피님 제일 좀 감사해요. 나 화장실 좀 알았어. 가, 잘 다녀와. 잠시만요.
처음 오신 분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고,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팔로우와 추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추천 감사합니다. 음. Connecting 불러야지. <laughs> 샤이니 유튜브 구독 고마워. 팔로우 고마워. 음. 만나고 싶어 노래하는 기쁨을 알려주었던 그대를. 아, 목 아파. <laughs> 둘이 추천 고마워. 누군가가 불렀던 멜로디를 누군가가 듣게 되고 다시 누군가에게 전해져 누군지도 아무것도 모른 채로 들려오는 멜로디에 어느샌가 행복을 누리게 돼. 너무에 숨은 채로 부러워하기만 했어. 그래 지금까지는 The reason to see 너의. 잠시만, 나 저 이거 뭐 좀 할게요. 됐다. 그리고 응, 응. 응. <laughs> 그래? <coughs> 목 아파. <coughs> 이건 빠져들 거야. Find the reason to sing 함께 내게 이 소리가 모두와 함께 울려 퍼지기를. Connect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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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th you. 음. 둘이는 나, 저랑, 아니, 나랑 같은 나이야? 어? 어, 어, 어. 음.
응. 와. 응. 응, 응.
무언가와
우리는 싸우고 또
무언가에
좌절하고
무언가를 잃어버린 걸까.
누군지도 아무것도 모른 채로
들려버린 그 말들이
어느샌가
서로를 갈라놔. 서로가 다른 우린 영원히 섞일 수
<laughs> 뭐 부를까, 얘들아? <laughs> 응. 노래 추천 좀 해줘. 음. 다, 나, 나이가 거기서 거기네. <laughs> 열한 살, 열두 살. 음, 음. 음. <coughs> 저는 올해 열두 살이에요. 음. 그래, 성별은 다르다. <laughs> 아, 머리 아파. 노래 추천해줘. 노래 추천해주세요. <laughs> 응. 으아. 아. 어, 샤이니 어디 갔지? 어디 갔을까? 아, 눈이 감긴다. <laughs> 애나님 어서오세요. 아, 잠시만요. 응. 어라? 아, 아는 분이세요? 아, 제, 제가 기억력이 안 좋아서. 음. 음.
기억력이 안 좋아서. <laughs> 제, 죄송합니다. 아. 음. 아, 맞다. 좀비고 같이 하셨었어. 응. 안녕히 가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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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너님 제장 감사해요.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 커피님 제장 감사해요. 생각이 나서 그래서 안녕, 잘 가. 응. 응. 애너님 제장 감사드려요. 지그러진 없지. 아, 눈이 감겨 어떡해. 음. 아.
오늘은 네 생각을 하는 날이야.
오랜만에 네 생각을 하는 날이야.
일부러 난 너와 내가 담겨있는 노래를 찾아.
일부러 너와 내가 담겨있는 노래를 찾아.
오늘은 슬프거나 우울해도 괜찮은 맘이야.
슬프거나 우울해.
어차피 밤이 다 지나가면은 별 수도 없지.
어차피 지나 없지. 응.
난
응. 에? 에? 언제? 아, 그거 <laughs> 혹시 방, 방송사고? 응. 응. 방송사고 때? 아, 그건 잊어. 으이.
한동안은 널 잊고 살 테니까.
음, 나, 나, 내 가슴 속에만 두고 테니까.
내 가슴 속에만 품고 살아갈 테니까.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생각이 나서 그래서 어떤 거지 별 의미 없지.
별 의미 없지. 우산 속에 숨어서 네 집을 지나쳐 그날의 감정을 다시 느껴보고 봐서
그 속에 숨어서 집을 지나쳐 그날의 감정을 다시 느껴보고 봐서.
떨어지는 빗물과 시계 초침 소리가 방안 가득 채우면
아, 너무 졸려. 세상이야.
그대로 난 돌아가.
그때로 난 돌아가. 차라리 난 이 비가 그치지 않았음에 내 기억 속에 살 수 있게.
니난 비가 아, 잘래.
나 널 아프게 했던 못난 놈이니까 널 다시 품에 안을 자격도 없으니까.
응, 응. 나도 너니까 그거 그래서 생각이 났어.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그래서 어떤 것이 의미 없지.
별 의미 없지. 우산 속에 숨어서 네 집을 지나쳐 그날의 감정을 다시 느껴보고 봐서 우리에게 주어진 행복을 너무 빨리 쓴 것 같아.
세상 속에 숨어서 집을 지났죠. 그날의 감정을 다시 느껴보고 봐서 아, 아, 응.
거기까지인 것 같아.
사채문님 어서오세요.
의미가 그칠 때 gat에 있던 곳에서 다시 살아가야만 해.
의미가 그칠 때 곁에 있던 곳에서 다시 살아가야만 오고 그래서 이 생각이 났어.
비도 오고 그래서 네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났어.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거지.
생각이 나서 그래서 그랬던 것이 별 의미 없지.
별 의미 없지. 우산 속에 숨어서 네 집을 지나쳐
우산 속에 숨어서 이 집을 지났죠.
집을 지나쳐.
그날의 감정을 다시
그날의 감정을 다시 느껴보고 봐서.
느껴보고 봐서 아, 졸려. <laughs> 응. 끝. 안해. <laughs> 투리 노래 추천해줘. 사채문님 추천 감사해요. 아, 졸려. 일방하세요. 네, 사채문님 안녕히 가세요. 투리 노래 추천해줘. 근데 졸리다. 아, 졸려. 졸려. 졸리지? 어, 응, 응. 나 밤샜었어. 응. 밤새서 졸려. <laughs> 밤새서 졸려. <laughs> 응. 까. <laughs> 지금 슬, 슬픈 게 아니라 <laughs> 웃기거나 졸려. <laughs> 아. Blessing for your birthday. 응, 응.
어. 누가 밤새라고 했어? 내가. 밤새고 싶은, 새고 싶어서 샌 게 아니라 잠이 안 와서. <laughs> 혼나기 싫어. 응, 응. 응.
Blessings for your birthday,
Blessings for your everyday.
마지막에 가지게 저 앞을 향해 가.
초
Blessings for you. 응.
지워낼수록 자꾸만 눈으로 나는 태그와 링크로 새겨져가는 불합리한 가치들.
그런 것들로 사람을 나누어 놓지 말라며 모르는 단어들을 손으로 덮어가렸어.
But it's time to get
버리기 전에 너
It's time to get
한번 비춰봐. 이제 네 앞을 다시 한번 바라봐 볼래.
아, 졸려. 내 친구가 널 바라보고 있어.
그것은 살아있다는 증거.
어?
세상이
응, 잠시만. 응, 응, 응. 응. 뭐야?
마지막에 초까지 계속 앞을 향해 가.
아, 진짜. 잠시만. 디스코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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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투리야. 투라. 응, 응. 나, 나 머리카락 색깔 달라졌어. 나, 나, 나 머리카락 색깔 달라졌다? 응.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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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보여줄까? 보여줄까? 응. 에, 에, 설명할 수 없게, 어, 그러니까, 노란색. 사진으로 보여줄 거야. 응.
그, 어, 그, 그러니까 스노우볼. <laughs> 응, 응, 응. 스노우볼이야. 어딨니? 응? 캘러리가 사라졌다. 응, 응. 어, 아, 응. 어디까지 남겨야 돼? 아, 졸려. 응. 삼 초만 보여줄 거야. 삼, 이, 일. 따. 응. 응. 어. 봤어? 응. 응. <laughs> 응. 이상하지? 응, 응. 이상하지? 응. 이상하, 이상해. 인정? 어, 인정. 응. 응. 아, 어라, 안녕.
무에서 유를 만드는 건 절대 쉬운 게 아니야. 중요한 건 보이지 않고 만질 수 없는 법이야.
행복이란 맘속에 널 다시 바라보는 것, 매일매일이 생일처럼 너의 기념일이야.
아, 목 아파. 응. 응. 추천 고마워. 투리, 투리 말 사라졌어. 간단히 왜? <laughs> 추천까지는 오케이. 잘 가. <laughs> 추티면은 잘 가.
차가운 눈보라를 지나서 다시 피어나.
이제 손을 한번 겹쳐봐볼래. 따뜻한 온기가 전해져 오고 있죠.
그것은 살아있다는 증거.
Blessing for your birthday, blessing for your everyday.
만약 거칠의 일 분이라도 상관없어.
나 멤버, <laughs> 응, 당연하지. 너, 너가 일을 하니까 그런 거야.
지금 여기 모인 기적에게 감사하자.
하자, 나 아, 축제 아니었어? 그래, 알았어. <laughs> 응. 아, 응. 월급 줘? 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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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급, 월급? 응. 응. 아, 월급을 어떻게 줘야 되지? 음. 내가 나, 나중에 문상 줄게. 그러니까 다 물고 있어. <laughs> 응, 응.
락으로 한다면 이렇게.
Like this, like this, yeah.
따라 한다면 이렇게, Like this, like this,
한다면 이렇게.
게임으로 한다면 이렇게.
한다면 이렇게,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춤으로 한다면 이렇게.
환영합니다. 이렇게, 따따따따, 항상 먹고, 항상 자고,
항상 잘 먹고 항상 잘 자고
항상 잘 놀고 잘 배우고 잘 떠들고
항상 항상 아, 뭐 아파.
잘 싸우고
평범한 매일매일. 울 수 없어도
응?
웃을 수 없어도 노래가 없어도
응. 저저, 음, 저저,
아무도 없어도 사랑이 없어도
사랑받지 못해도 살아가줬으면 해.
It's for yesterday, it's for you every day.
만약 오늘 밤 세상이 멸망한다 해도
응? 뭐야?
마지막에 일 초까지 계속 앞을 향해 가. 사람이 돌아올지도 행복이 찾아오게 될지도.
다시 한번 시작해볼지도. 살아갈 수 있다면.
<laughs> 문상호로 책 사서 머리 좋아져야지. 아이고, 그러세요. <laughs> 응, 응,
불 뿌리고
응.
현실도 보면서 다음 달도
이쪽은 못해.
다음에도 곁에 있을게.
항상
응. 해피. 최근 해피. 응.
지금 여기 모인 기적에게 감사하자.
To the future, away. This is for you. 됐어, 안 불러. <laughs> 응. 그만 부를까? 응. 응. 엄마가 난리친다. <laughs> 응, 응. 잠시만. 추, 추천곡 있는 분? 디코, 어? 아, 디코나 들어가라고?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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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응. 다물어! 그 입 다물 거라. 그 입 다물 거라. 응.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laughs> 나, 어, 뭐지? 응. 그리고, 시간 남으면, 시간 남을 때, 켤게. 응. 다음 주 월요일쯤에 켤 수 있을 거야, 아마도. 응, 그냥 끈다. 안녕.